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내용은 저번에 을랑 이야기에 이어서 오늘은 아젠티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아젠티 이제 일 점 오 버전 후반부에 하나를 인질로 데리고 오는 무자비한 미의 기사죠. 우리가 이제 시뮬레이션에서 만났을 때는 그렇게 반가울 수가 없는데 일 점 오 버전 픽업으로 만나니까는 이 친구를 뽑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 개인적인 말씀을 드릴 거고 최대한 어, 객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젠티 그럼 성능은 어떤지, 그리고 앞으로 입지는 어떨지, 어떤 분들이 뽑으셔야 되는지, 어떤 분들은 넘기셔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오늘 이야기 나눠볼 예정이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귀여운 클라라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컨셉에 맞춰서요, 클라라, 나타샤, 소상, 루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아직 아젠티를 못 뽑았기 때문에 어, 아젠티와 나중에 혹시라도 쓸지 모르는, 사실은 쓸 일이 없지만 물리 파티 이렇게 좀 캐릭터를 데리고 와봤어요. 지금 하나를 제외하고 현존하는 물리 캐릭터들이죠. 자, 일단은 아젠티 어떤 캐릭일까? 여러분들께서 뭐 아실 분들은 이미 다 찾아보셨을 거예요. 자료가 이미 다 있기 때문에 일단 딜량 하나만 놓고 보면은 어, 어, 엄청 좋은 캐릭입니다. 정말 딜이 잘 나올 거예요. 그리고 경원이랑 뭐 개수 비교도 많이 되고 그러는데, 일단 아젠티 같은 경우에 필살기를 이중첩해서 쓴다는 얘기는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그렇게 많이 쓰는데 딜이 안 나올 수가 없겠죠. 그리고 그 에너지라는 게 혼자 잘 채워요. 아젠티 메커니즘이나 이런 걸 보면은 그냥 자체적으로 에너지 충전을 좀 잘 할 수 있는 걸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파티에서 뭐 곽향이라던가 아니면은 또 에너지를 밀어주는 뭐 정훈이라던가 아니면 턴을 좀 빨리 가지고 올 수 있는 뭐 브로냐라든가 이런 친구들과 섞어준다면 아젠티는 에너지 충전 자체에 있어서는 뭐 크게 뭐 문제는 없을 거예요. 물론 에너지통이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들처럼 채우는데 시간은 걸리겠죠. 하지만 그 한 방이 무지무지 강력한 딜러가 될 겁니다. 그래서 내가 딜러가 좀 부족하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젠티 데려오시면은 되게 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아젠티가 필살기를 이 단계 중첩하게 되면 그냥 일반 지식 캐릭터들처럼 그냥 한 방 꽝 치고 끝나는 게 아니고 전체 공격 한번 들어가고 또 단일적한테 바운스로 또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꽤나 강력합니다. 그리고 또 단일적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보스한테 꽂힌다 그러면은 어, 딜량 진짜 좋을 거예요. 그리고 물리 캐릭터들은요, 열상이라는 진짜 국밥 같은 격파 효과가 있습니다. 이 물리 딜러들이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게 열상을 터트렸을 때 이게 퍼센티지로 적의 체력을 깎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딜러가 될 거예요. 이 캐릭터가 또 픽업 라인도 되게 야무지게 데리고 오잖아요, 사성 라인을. 그래서 어 좀 욕심이 있으신 분들, 딜러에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젠티 데려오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가 뭐 딜러가 부족한 분들은 데려오세요라고 했지만 딜러가 저처럼 올컬렉이신 분들도 아젠티까지 챙겨오시는 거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나중에 나올 서포터들하고 붙였을 때도 아젠티란 딜러가 파멸 딜러들하고 어깨 나란히 하면서 물리 딜러로서 꽤나 써먹기 좋은 캐릭으로 오래 갈 거예요. 이제 스타레일이 아젠티까지 포함해서 이제 일곱 번째 속성 딜러까지 모두 다 출시가 완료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딜러 한 사이클이 굴러간 거예요. 이 이후에 나오는 속성 딜러는 이제 어떠한 속성이든 기존의 딜러랑 비교가 될 겁니다.
다만 아젠티는 아직까지 같은 물리 쪽에서 비교되는 캐릭터는 없어요. 앞으로 나올 물리 캐릭터랑 비교가 돼야 될 텐데 지금 물리 딜러가 가장 마지막에 나왔기 때문에 다음 물리 딜러가 진짜 순차적으로만 생각한다면은 육 개월 뒤에 나올지 일 년 뒤에 나올지는 아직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번에 아젠티를 뽑아두면 물리 계열에서 그리고 광역이든 단일이든 꽤나 괜찮은 딜량을 가진 캐릭터, 성능만 놓고 봤을 때 딜량은 정말 우수한 이런 캐릭터를 확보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만 제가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내가 만약에 속성별 딜러를 all collect했다, 내가 이미 벌써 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 속성의 딜러를 이미 보유했고 내가 지금 스타레일을 즐기는데 어떠한 속성 조합을 가지고 있는 몬스터가 나와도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로 그 몬스터를 공략하는데 문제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아젠티 굳이 굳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 내가 이미 음월도 있고 경류도 있고 블레이드도 있고 뭐 JERE도 있고 그리고 뭐 청작도 키웠고 아니면 경원의 카프카 있고 뭐 내가 토파즈도 키웠고 히메코도 있고 이렇게 모든 속성의 딜러들을 다 갖고 있으신 분들은 아젠티가 있으나 없으나 사실 클리어하는데 큰 문제 없어요. 물리 속성 몬스터, 물리 그냥 알바노하고 다른 속성 넣어가지고 다른 속성들로 깨도 상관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딱 하나입니다. 성능만 놓고 보면 아젠티 추천드려요. 정말 괜찮은 캐릭일 거예요. 딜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덱 상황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바뀔 수가 있어요. 딜러가 없으신 분들은 우선순위가 올라갈 거고요. 딜러가 많으신 분들은 우선순위가 내려갈 겁니다. 이 뒤에 나올 일 점 육 버전의 완매가 이제 원신의 카즈하처럼 좀 입지가 될 것 같다라는 그냥 저의 예상, 저의 생각. 다만 이 완매가 가지고 오는 메커니즘이 우리한테 득이 될지 족쇄가 될지는 모르겠다, 이런 생각, 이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들어갔을 때 우리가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제가 아무리 아젠티 좋다 그래도, 제가 아무리 아젠티가 안 좋다 그래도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고요. 여러분의 지갑에서 나가는 돈이고 여러분이 시간을 투자해서 모은 재화이기 때문에 절대 남의 얘기 듣고 선택하지 마세요. 저는 단지 의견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젠티 성능 분명히 좋습니다. 데려오시면 여러분들 덱에 분명히 날개를 달아줄 거예요. 그런데 이 아젠티를 데려오는 메리트보다 완매를 데려오는 메리트, 내가 서포터를 하나 확보함으로써 내 덱에 활력을 더 불어넣어주고 내 기존 딜러들을 더 날아오르게 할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오는 게 낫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완매를 노리시고요. 아니다, 나는 지금 내 덱의 딜러들이 좀 더 강했으면 좋겠고 딜러 라인을 모든 속성으로 일단 확보하고 싶다, 혹은 내가 올컬렉을 하겠다, 이러신 분들은 아젠티 데려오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이 게임이 어떻게 굴러갈지는 HoYoverse만 알아요. 어떤 메타로 갈지. 지식 쪽이 진짜 빵 뜰 수도 있습니다. 일 점 육 버전의 신규로 나올 허구 이야기라는 컨텐츠 있죠. 그게 웨이브가 계속 나오면서 몬스터가 계속 나오면서 정해진 시간 내에 많은 몬스터를 잡아야 되는데 이 컨텐츠에 있어서 당연히 아젠티 같은 지식 캐릭터가 입지가 좋을 거는 분명하고요. 그래서 일 점 육 버전 이후에 아젠티를 꽤나 오래 제대로 써먹을 수 있는 건 당연합니다. 기존의 파멸 딜러, 카프카 같은 공허 딜러, 그리고 경원 같은 지식 딜러, 이런 친구들을 포함해서 앞으로 우리가 신규 컨텐츠에서도 분명히 많이 많이 써먹을 수 있는 캐릭이지만 방금 언급했던 것처럼 이미 파멸 쪽에 많은 딜러도 있고 그리고 경원, 카프카 또 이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어떻게 덱을 꾸릴 건지, 어떤 방향성을 가져가실 건지, 앞으로 나올 신규 컨텐츠에서 어떻게 내가 이걸 파괴할 건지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시고 그 목표와 목적에 따라서 뽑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아젠티 좋은 캐릭입니다. 다만 선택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방향성을 가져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별도의 클로징은 없고요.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아젠티에 대한 내용이 여러분들께서 아젠티 고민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제나 제 채널을 멤버십으로 후원해주시는 우리 회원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엔조였습니다.